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 아트입니다요. 에스씨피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시련을 발견했다. 커다란 눈알이 허공에서 갑자기 나타난다면 신입들은 난리가 나겠지. 코즈믹 호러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그런 시련이거든. 이 녀석은 알큐엔에프케이 해골코님께서 제보해주셨다. 이걸 보고도 용케 제정신을 유지할 수 있다니. 아무튼 제보 감사합니다. 노래 식별 코드 케이의 엠오의 브이의 오. 자색 자정의 시련이야. 어지간한 사람들은 이걸 마주하는 순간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을 테니까. 별의 커비라는 곳의 세계에서 왔으며 넘버링은 오 번이지. 시련의 이름은 제로, 등급은 알레프. 이 녀석을 없애거나 무사히 다음 날로 넘어가야 시련이 끝난다. 체력은 오천, 방어 유형은 오백 초과일 시, 레드 약점, 화이트 내성, 블랙 견딤, pale 면역, 오백 이하일 시, pale을 제외하고 모두 취약이 된다. 시련이 시작되면 검은 구름이 부서를 감싸고 제로가 등장한다. 등장 시에는 모든 직원에게 십칠의 화이트 데미지를 주지. 가끔씩 눈에서 화이트 데미지를 주는 피를 분사하거나 네 마리의 다크매터를 십 초마다 한 번씩 소환해 날린다. 체력이 오백 이하가 되면 하얀 부분이 사라지고 가운데 동공처럼 생긴 빨간 눈알이 빠져나온다. 이때는 pale을 제외한 모든 방어 유형이 취약으로 바뀐다. 빠져나온 눈알은 순간이동 및 돌격 패턴밖에 없으나 가끔 순간이동의 위치가 낮은 등급의 직원 쪽으로 향할 때가 있어. 이 경우에는 겁을 줘서 패닉 상태로 만들 거다. 알터 에고는 웨폰 펫형의 다크매터다. 적어도 놈이 달고 있는 것보단 덜 거북하게 생겼군. 일에서 오의 화이트 데미지가 추가로 붙으며 추가 효과는 지혜 능력치가 십 상승한다.
이 녀석은 원래 푸푸푸랜드의 흑막 중 하나이자 특정 조건을 달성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하이퍼존에 숨겨진 존재야. 둥글고 거대한 흰색 몸통에 새빨간 눈이 달려있다. 녀석이 나타날 때에는 사방으로 빠르게 지나가는 원형의 검은 구름이 깔리니까 존재 유무는 알아차리기 쉽다. 생긴 것이나 눈에서 피를 뿌리는 공격으로 인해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때도 있어. 그러니 직원들에게 꾸준한 정신단련을 시켜줘야 할 거다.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녀석이 나타난다면 정말 정신없는 일과가 되겠어. 마법소녀들처럼 순간이동이라는 귀찮은 이동 능력도 있고 처음부터 끝까지 패닉 파티가 될 수 있을 것 같네. 그런 건 내 전문이라 도와주고 싶지만 나는 다음 제보가 있어서 나가봐야 해. 카툰캣을 닮은 것 같은데... 음, 다른 객체로군. 하지만 복고풍 만화의 느낌이 살아있는 환상체야. 내 감으론 카툰캣 못지않게 위험할 것 같은데. 빨리 가서 확보 지원이나 해야겠군. 그럼 무운을 빌자고.